오백삼십팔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윗변의 길이가 팔, 높이가 사가 되는 사다리꼴이 있습니다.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사십 제곱센티미터 이하라고 알려줬을 때, 자, 이렇게 됐을 때 아랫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 이하가 되어야 되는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자, 여기서 아랫변 길이 안 나와 있잖아요. 자, 얘를 x라고 놓고 출발할게요. 그리고 요걸로 부등식 세워주면 되는 거죠. 자, 여기가 x가 됐습니다. 우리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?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해주죠. 그래서 팔 더하기 x, 거기다가 높이 곱해주세요. 이게 사다리꼴의 넓이. 자, 얘가 사십 이하가 되었으면 좋겠대요. 그러면 부등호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정리하면 이렇게 나눠주면 이가 될 거고요. 양변 또 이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항 정리하면 x는 십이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결과를 얻었습니다. 그럼 아랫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 이하? 십이 센티미터 이하. 이렇게 정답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.